왜 비싼 돈 주고 염소고기를 먹어? 소나 돼지고기 먹지. 염소고기의 장점이 있어요. 4고 3저라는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. 염소고기. 고단백, 고철분, 고칼슘, 비타민 E, 저칼로리, 저지방, 저콜레스테롤. 염소고기만의 특징을 갖고 있는 이 부분을 형성을 하는데 뭐겠어요? 염소는 원래가 초식동물이라 이거예요. 그래서 풀을 먹여서 키워줘야 돼요. 좀 더디게. 그래야 그 고유 성분을 갖고 있는데 요즘은 키로수로 가지고 돈을 계산을 하니까 소, 돼지나 오리가 먹는 그 배합사료 위주로.
살찌우려고.
그렇지. 그러니까 뭐 말도 안 되게 무슨 종, 무슨 품종 뭐 이래가면서 덩치 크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덩치들을 갖다가 딱 보면 지방 두께가 딱 돼지비게 됐죠. 그럼 그 지방 벗겨내고 나면은 쓸 수 있는 양이 정육은 일반 매디게 키운 염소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염소고기 고유 성분을 잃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왜 비싼 돈 주고 염소고기를 먹어? 소나 돼지고기 먹지.